여러분은 작은 소형 풍차 하나로 미국 전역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기술을 완성하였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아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 백약테크에서 무동력 순환 발전 시스템을 통해 불가능할 것 같은 무제한 발전을 구현해냈습니다. 이름하여 이십사 시간 무낙차 반복 발전 공법입니다. UPG 시스템이라고 명명한 무낙차 발전 공법을 소개합니다. 백약테크의 UPG 시스템은 당사의 발명 특허 삼십여 개를 적용한 기술로 인류의 숙원을 해결하기 위해 아래와 같은 고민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하나, 연료 없이 전기를 생산할 수 있을까? 둘, 반복 발전을 통해 무제한적 발전을 이룰 수 있을까? 셋, 친환경 무공해로 구동할 수 있을까? 넷, 발전기 설치 시공비가 경제적이고 작은 면적으로 가능할까? 다섯, 최소한의 운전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 기술의 요점은 당사의 설계로 이미 제작된 유체가 흐르는 수로 내 설치된 많은 수차들의 저항을 이기고 회전하며 반복 발전이 가능하도록 설계한 것입니다. 이는 시스템을 가동할 때 초기 가동 시 수차 대수와 관계없이 전 시스템이 시동과 동시에 연속 회전을 시작하고 즉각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날개의 폭을 늘려 출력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구과제를 통해 백약테크의 UPG 시스템이 완성되었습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 즉 에너지 불변의 법칙과 에너지 불멸의 법칙이 있습니다. 본 시스템은 상기 법칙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새롭게 개발된 신생에너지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화력발전의 경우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한 달에 백이십만 톤에 이르는 석탄을 사용하지만 연료를 수입해 오기 때문에 적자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석탄에 다양한 첨가물을 넣어 열 효율을 높이고자 하는 노력을 전 세계에서 시도하였음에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신재생에너지의 경우 미국, 중국, 유럽 등에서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을 위성사진에서 보일 정도로 광활하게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재생에너지의 경우 설치 비용이 막대하게 들어가고 태양광 발전의 경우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낮은 효율과 유지 보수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낙차를 이용해 발전을 하는 양수 발전기의 경우 양수를 하기 위한 에너지가 십일 경우 낙차에 의한 에너지 발생은 십분의 이 수준으로 팔십 퍼센트가량의 에너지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수차나 풍차를 일직선으로 배열 시 맨 앞은 회전되지만 그 뒤에 있는 수차들은 전혀 회전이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 시스템은 막힘이 없이 또한 대수의 제한 없이 시동과 동시에 회전하며 발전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농수로에 물을 대면 수천 킬로미터라도 물이 흘러가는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본 시스템은 임의로 제작된 수로 내에 수차를 대량 설치하여 각각의 수차에서 반복 발전을 유도합니다.
수평 상태에서의 기초 동력은 기존 풍력과 태양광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수로의 기초 동력 십을 투입하게 되는 경우 각 수차에서 일에서 이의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또한 이 수차는 무제한 설치가 가능하므로 초기 투입보다 수십 배 또는 수백 배의 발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UPG 시스템의 출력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계산은 초기 입력 칠 점 오 킬로와트, 날개의 폭 이 점 오 센티미터, 길이 사십 센티미터일 때를 예시로 계산하였습니다. 손실을 무시할 때 이론적 출력은 구 점 이삼 킬로와트 시이고 이때 날개의 폭을 열 배로 늘릴 시에는 구십이 점 삼 킬로와트 시의 출력으로 증폭됩니다. 이때의 종합 효율을 최하 이십 퍼센트로 추론할 경우 실출력은 십팔 점 사육 킬로와트 시가 됩니다. 이것은 한 대의 출력이며 수로 내에 양쪽 오십 대씩 총 백 대를 설치 시 천팔백사십육 킬로와트 시가 생산됩니다. 여기에 초기 입력 칠 점 오 킬로와트 시를 빼면 입력 대비 순이익 출력은 천팔백삼십팔 점 오 킬로와트 시입니다. 백약테크의 UPG 시스템은 발전 수차를 천 대 혹은 그 이상을 설치하여 가동해도 초기 입력은 칠 점 오 킬로와트 시로 변하지 않는 혁명적 시스템입니다. 위 계산을 토대로 실제 발전 수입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간 발전 계산량은 일 메가와트 시 곱하기 일 기 곱하기 이십사 시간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 곱하기 백 퍼센트 총 팔백칠십육만 킬로와트 시가 되며 연간 수익은 약 십칠억 오천이백만 원이 됩니다. 백 평 실내에서 태양광 발전 이만 이천 평 설치와 같은 발전량으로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원자력, 가스, 태양광, 석탄, 화력으로 발전하는 방법과 비교하면 최소 육십분의 일 설치 비용이며 친환경 무공해, 무연료로 장소의 제한을 받지 않으며 유지 운전비가 거의 미미하여 공상을 현실로 구현하였습니다. 백약 UPG 시스템은 아래의 팔십 개 특허 기술이 집약된 최첨단 발전 시스템입니다. 당사의 완벽한 시연장이 완성되면 곧 전세계로 뻗어나갈 기술이 될 것입니다. 세계 최초의 무제한 반복 발전이자 혁명적인 대체 에너지인 UPG 시스템과 관련된 문의는 백약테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